튜브 타고입니다. 오늘 해볼 거는 허기워기 챕터 1 가보죠. 이거는 구름 스킨.
맛있다. 마트에서 샀어요?
네, 방금 내가 사줬잖아. <laughs> 옆에 균이미니가 말해줄 거예요.
ASMR.
저번에도 수찬이 옐로가 했었죠. 아프로비시 셀프 컴퓨터 부서 얼마짜리인지 한번 당근마켓에서 찾아보고 싶다. 키보드 부셔. 점프가 안 돼.
바나나의 리얼 사운드.
잠깐만, 이거 왜 여기서 왜 점프 안 돼? 아, 점프 되구나. 게임에 집중이 안 되는 게 아니고 ASMR에 <laughs> 집중이 더 되는데? 태규다! 태규다 죽였어! 네, 이따가 편집해주세요. 이거는 내가 힘들 뿐이 아니야. 편집자만 힘들어. <laughs> 이건 내가 힘드는 게 아니야. 열려라 참깨.
빵.
어떻게 얻어? 얍! 어떻게 얻어요? 잠깐만, 버그야? 아, 오케이. 컴퓨터 부셔.
아, 배부르다. 배불러. 배불러러러.
저기요, 게임 집중이 안 돼요. 뭐지? 이 손바닥 자국? 이걸 태규 얼굴이라고 생각하고.
아,
편집해주세요.
콜라가 맛있네.
편집자만 힘들어질 뿐이야. 어? 균이미니 안녕? 하이파이브 균이미니. 살 빠졌네?
야, 이 자식아.
살 빠졌네?
원래 내가 다이어트 좀 했지.
오, 운동 많이 했네.
원래 내가 얼마나 다이어트 많이 했는데.
몇 킬로 빠졌어?
80kg.
그럼 나 0킬로야.
아니야, 마이너스 30kg, 아니, 마이너스 40kg야.
너 120킬로라도 많은데?
뭔 소리야. 80kg 빠졌다니까. 그래서 마이너스 40kg라고.
계산 안 돼. 너 50kg야?
비밀.
허기워기 사라졌다. 여기서 이거 떡밥 하나가 있어. 여기서 허기워기 손이 보인다는.
여기서 허기워기 나옴. 리알카코 여기서 허기워기 나옴.
아, 뽀로로 파는 줄 알았다.
허기워기 나와요.
네, 안 나와요. 여기서 얼굴 펀치, 펀치, 펀치킹. 허기워기 못생겼어. 허기워기 교니미니 얼굴 같아. 후후.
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탁연 인성 논란.
실제로 인성은 그러지 않아. 실제 인성.
얼마나 나쁜데.
얼마나 착한데.
얼마나 착분데.
맞짱 뜨실? <laughs> 맞짱이라고 안 했어. 마탕.
맞짱 뜨면 나랑 치자. 너가 지잖아.
맞짱이라고 안 했다니까. 마탕이라고 했다니까. 초록색.
이거 먹었어?
아니?
그래? 그럼 내가 먹을게.
안 돼, 안 돼, 먹을 거야. 기린이 속에 들어갈 뻔했어. 뭐해?
콜라가 여기 있었군.
간장일 수도 있어. 간장일지 콜라일지.
기포가 있는 걸 봐선 콜라군.
망했군. 들켰군. 안 돼! 안 돼! 우리의 콜라! 지켜줘! 아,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? 그래서 방귀 냄새가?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.
나 방귀 안 꼈어. 너가 방귀 꼈지?
왜 이렇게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.
나 성 안 냈는데.
너 얼굴 보면 알 수 있어. 거울 볼래? 왜 이렇게 없지? 파란색, 하늘색 비디오 얻었다.
길 가던 개가 웃겠다.
지금 너 얼굴 보고 웃었겠는데?
내가 얼마나 잘생겼으면 웃겠어.
얼마나 못생겼으면 웃는 게 아니고? 패드립 고수.
안 돼.
균이미니의 슬픔은 나의 행복. 하하하.
탁연 복수입니다.
내가 얼마나 살이 쪘으면 이것도 못 건너. 아, 건넜구나.
균이미니 채널에서 타견 저격합니다를 볼 수 없어요.
Rich, where are they keeping the Huggy boxes?
여기서 허기워기. 허기워기.
허기워기가 나오는 척하다가 안 나와요.
안 와요? 이렇게 하면 딱 올라와요. 뭐야? 아, 이거 꽂으면 들어가는구나. 야, 균이미니.
왜요?
도대체 몇 일 동안 안 씻어서 들어간 거야?
뭐?
허기워기.
거봐, 내가 마이너스 40kg라서 저런다니까.
어? 내가 뭘 쓰는 거지?
균이미니 바나나에 콜라 ASMR.
봐.
아, 콜라 맛이 일품이에요.
슝. 이거 쉬운데. 여기서? 야, 내가 이거 한 번에 깨는 거 보여줄까? 또.
허기워기 보고 싶어요.
네, 그때 동안 자고 있으세요. 빵빵빵빵빵빵빵빵. 문 열려. 아, 오케이. 후. 이제 너가 해볼래?
TMI 편집자는 탁연입니다.
그럼 너가 추격전 해볼래?
응.
어차피 안 돼, 그거. 여기는 안 돼.
추격전 여기 아니잖아.
응. 아래서 태어난 타악연.
신사임당.
만주발판 달려라. 타케토
신라장군 균이미니.
못생겼어요. 구취해주세요.
타견 우찌하고 바나나 구독해라. 바나나 구독.
해주지 말아요.
구독해.
싫어요.
구독해.
싫어요.
왜 거기서 달라 구독을 하지 않으면 아주 맴매를 먹게 될 것이야. 아, 도저히 그것만은 저놈을 매우 쳐라.
저놈을 악! 악! 아! 나 토해.
탁연은 균이미니 구독을 한 번밖에 안 했으며 균이미니 구독을 3번이나 누르지 않은데요.
아, 어지러워. 아, 균이미니 같아. 오, 됐다. 오, 풀렸네.
AS. 아우, 콜라가 매일품이네.
먹방 찍는 것도 아닌데요, 지금? 게임에 집중이 안 돼요.
이 콜라는
예, 내가 또 캐리하는 모습 보여줘야 되겠네.
꼴까콜라예요. 저는 팝시 편이긴 한데
아, 어지러워.
원래 어지럽게 생겼어요, 타견이.
아, 노잼.
편집을 좀 해볼까?
털다위로 캐고.
저기요, 저작권 걸리게 하지 마요. 저기 안 보여요. 이거 균이미니 같은 영상이에요?
균이미니 채널 영상 미리 예고하자면은 유진 날먹하기예요.
어, 됐다. 자, 태규야, 나 곧 있으면 나 추격전이야.
내놔. 내놔!
파온.
How are you today? 빨리 열어 today.
나 한 번만 해보고 풀겠어.
저 배가 너무 불러요.
많이 먹어서 그래요.
배 불러.
그러고서 마이너스 40kg라고요?
Cheating day, cheating day.
여기서?
Cheating day가 뭔지 압니까?
네, 치킨. 아니, 잠깐.
치킨 데이 아니거든?
어, 나왔다. 거의 나왔다.
잘 있어라 파랑팀.
저 파랑팀 아닌데요?
파란 팔 있잖아요.
아. 곧 있으면 파란 허기허기도 나올 거예요.
그래가지고 내가 허기워기 침대를 깨놨지.
나이스.
<laughs> 입냄새 나요.
뭔 소리예요?
와, 나왔다. 캐시, 캐시, 캐시. 목겜.
안 돼.
허기워기, 허기워기. 나 괜찮을 수도? 여기서 1초 만에 깨는 거 아니야?
타견은 이 말을 말하지 말았어야 했다.
이러면 재미없는데. 허기워기. 요새 많이 힘들어? 그래, 나도 힘들어. 편집하느라 나도 힘들어.
참고로 편집자는 타견입니다.
편집 안 하고 하면 돼요.
그래놓고 편집자에게 뭘 맡긴 거지?
이 바나나가.
저 게임에 집중 안 돼요.
내 빨간 바지와.
거의 다 깼어요. 깼다. 아니요?
마지막 이기 뽀삐의 집.
와, 나 진짜 숨 막히는 줄 알았어.
드디어 뽀삐 플레이타임을 깬 타견. 타견은 어떻게 될 것인가?
어디 쪽으로 가요? 아, 이쪽? 여기서부터 나와.
2편에 계속.
잠깐만요. 이것만 하고요?
2편에 계속.
아니에요. 지금
사랑은 열린 문.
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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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타견은 그렇게 방을 끝없이 달리다가 뽀삐라는 인형을 만나게 되는데,
포비. 여기 어디야? 또? 장롱 열 수 없어.
하지만 타견은 금지된 인형인 포피의 봉인을 풀어주고 마는데,
오, 뭐야. 오, 스찬이보다 예쁘잖아.
그렇게 열어주게 되고, 타견은 어떻게 될 것인가?
오,
다음 화에 계속. 타견 못생김.
아님. 그럼 케바.
구독 눌러주세요. 바바.